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최근 장안의 화제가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추미애 전 장관이겠죠. 한동안 굉장히 조용히 잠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재명이가 나가리가 될 것 같다라는 걸 느껴서 그런지, 그리고 또 총선이 구 개월 앞으로 훌쩍 다가와서 그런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에이, 설마 또 추미애가 다음 총선에 국회의원 배지 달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모르겠네. 뭐 그럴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렇게 추미애가 본격적으로 총선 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여러 사람이 긴장하고 있는데, 눈에 띄는 거는 그 긴장하고 있는 여러 사람이 국민의힘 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같이 어떤 쪽에 있는 사람들이다? 민주당 쪽에 있는 사람들, 특히나 고민정이가 지금 제일 긴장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도대체 어떻게 추미애가 고민정을 잡겠다라는 것인지, 어떻게 민주당을 긴장시키고 있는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런데 우리가 추미애한테 별명 한 가지를 붙여주지 않았습니까? 이른바 킹메이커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줬는데, 보수의 어머니, 애국 보수의 어머니, 또 이런 별명이 있는 게 추미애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이 킹메이커, 동시에 이제 보내는 것도 잘하는 추미애가 요즘 이제 꽂혀있는 사람 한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노무현을 보내버렸던 추미애. 근데 그 다음 타자로 누구를 또 보내겠다라는 거예요? 문재인을 보내겠다, 이렇게 작정을 한 것 같은데요. 어, 갑자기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추미애가 작심 발언이다 뭐 이러면서 문재인에 대해 가지고 폭로를 하고 어, 나섰습니다. 아, 폭로의 내용도 굉장히 좀 심각한 내용들이 많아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문재인이 자기한테 물러나 달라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건데, 뭐 겉으로 들었을 때는 뭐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그때가 이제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아, 추미애랑 윤석열 검찰총장이 갈등이 있던 시기였죠. 근데 그런 시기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문재인이가 추미애를 먼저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사퇴를 시키고 보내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동반 사퇴를 시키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추미애한테 먼저 사퇴해줬으면 좋겠다, 물러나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다라는 거는, 이거는 민주당 지지자들 입장에서, 특히나 이제 지금 이제 찌재명을 지지하고 있는, 리짜이밍을 지지하고 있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분노 폭발할 법한 뭐 그런 폭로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지금 자세하게 추미애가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있어요. 뭐 처음에는 자기가 믿기지 않았대요. 중간에서 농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아, 나를 자르려면 국무총리를 통해서 해임 건의를 해주면 좋겠다. 나는 자의로 물러나지는 않겠다. 이렇게까지 문재인한테 얘기했다는 겁니다. 아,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 고문관 같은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죠. 야, 이거 진짜 문재인이가 추미애 보면서 야, 또라이도 진짜 이런 또라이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문재인뿐만이겠습니까? 그 문재인 밑에 있었던 그 민주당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그 사람도 추미애 보면서 똑같이 생각했을 거예요. 뭐 정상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대통령이, 대통령이 임명을 했으니까 대통령이 물러나 줬으면 좋겠다 했으면 물러나면 되는 것이지, 그따 대고 문재인을 상대로 해가지고도 나는 자유로 물러나지 않겠다 이렇게나 버팅기는 게 추미애니까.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추미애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양반인 거 아닌가, 어, 진짜로 윤석열을 추미애가 좋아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미애가 이렇게 폭로를 하니까 아, 이렇게 이제 또 꼽사리 껴가지고 아, 목소리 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진짜 막 아, 사진으로만 봐도 많은 거를 얘기해 주는데 이 정철성이 또 나서가지고 아, 숟가락을 얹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보니까 본인이 직접 털어놨으니까, 추미애가 일단 털어놨으니까 나도 마찬가지로 차마 공개하지 못했던 얘기를 하겠다. 한마디로 해서 추미애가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문재인은 기회주의자다. 이런 얘기를 자기한테 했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이유를 좀 들어보니까 아, 일단 제일 첫 번째, 아, 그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정직 이 개월 징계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때 당시에 추미애한테 노영민이가 전화를 걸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막 하는 얘기가 드디어 징계 결정이 내려졌군요. 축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추미애가 좀 황당했다는 거죠. 아니 내가 그렇게나 애를 썼는데 이 개월 징계밖에 안 나왔는데 뭔 축하를 한다라는 거냐. 내가 시작한 일이니까 내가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추미애가 얘기했대요. 그랬더니만 노, 아, 노영민이가, 아, 노무현이라고 할 뻔했네. 노영민이가 뭐라고 또 답변합니까? 책임진다고 하셨으니 사직서를 들고 청와대 들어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추미애 입장에서는 또, 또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시작한 일이니까 자기를 끝을 보겠다, 자기가 끝을 보겠다라고 한다면 그 뭔 뜻이겠어요? 아, 징계 이 개월 뭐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반드시 내가 그 윤석열 검찰총장을 잘라내겠다, 이 뜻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얘기를 듣자마자 노영민이가 옳다구나 잘됐다, 추미애 그러면은 당신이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사직서 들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추미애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서 아니 사직서란요, 제 얘기는 제가 시작한 일을 잘 마무리하겠다는 의미다. 사직서를 쓸 의사가 전혀 없다라는 뜻을 정확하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실제로 청와대에 들어가가지고 아까 전에 이제 그 추미애가 했던 얘기, 뭐 문재인한테도 나는 사직할 생각이 없다, 자유로 물러날 생각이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인데, 뭐 어쨌거나 지금까지만 얘기를 들어보면 문재인이는 뭐가 되는 거겠습니까? 우리한테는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 거고요. 그냥 이제 그 찌째명, 그 개딸들한테는 진짜 철천지 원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뭐 그래서 그런 것인지 부랴부랴 아, 문재인 쪽에 서 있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해명을 하고 나섰습니다. 첫 번째 타자가 일단 아, 최재성이가 나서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 아, 문재인 전 대통령은 그만두라고 딱 잘라서 얘기를 하시지도 않으셨고 그렇게 할 만한 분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진행자가 아, 본인이 사직서를 내면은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도 함께 동반 사퇴를 시킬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 아닌가라고 물어보니까 아니 그거는 추미애 생각인 것이지 그러면 사직서를 애당초 내지를 말든가. 뭐 진짜로 추미애한테 그렇게 뭐 사직 의사를 전달했다라고 한다면은 백 퍼센트 제가 확신하는 게 문재인이가 직접 얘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뭔가 이제 문재인은 뭐 좋은 게 좋은 것이지 뭐 이런 식으로 애둘러서 얘기하고 밑에 있는 이제 그 뭐 노영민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아, 대신 그 역할을 했지, 문재인이가 직접 나서가지고 저렇게 뭐 더러운 짓, 더러운 짓이라고 해야 되나? 그 자기가 이제 더러운 그 어떤 아, 통 속에 아, 들어가지는 않을 법한 그런 위인이요. 제가 보기엔 문재인이가 자기 손에 직접 피를 묻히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재성의 얘기가 조금 더 아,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주목이 되는 게, 아, 정확하게 우리가 문재인의 그 심중을 파악하겠다라고 한다면 누구 얘기를 들어보면 되겠습니까? 뭐 숨결까지도 익혔다라고 하는 그분, 고민정 얘기를 들어보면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추미애랑 고민정 양측 사이에 묘한 지금 갈등 구조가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고민정이 이렇게 얘기하죠. 할 말은 많지만 안 하겠다라는 건데, 저거는 제가 이제 고민정 나름의 전문가로서 풀이를 해드리면은, 아, 추미애의 얘기가 거짓이다, 요 뜻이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죠. 그렇죠? 고민정이 할 말이 많다라는 얘기는 그냥 추미애하는 얘기 저거 다 그냥 말도 안 되는 헛소리다, 이 얘기를 그냥 좀 애둘러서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는 이야기가 좀 몇 가지 있다, 할 이야기도 많이 있다, 그러나 더 이상 말을 보태지는 않겠다, 요렇게까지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고민정이 얘기하고 있는 아는 얘기라는 게 뭐겠어요? 아, 어떤 과정을 통해 가지고 추미애가 사퇴하게 됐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자기가 좀 들은 얘기가 있고 숨결까지 익혔다라고 하니까 문재인한테 직접 무슨 뭐 뇌파를 통해서 뭐 텔레파시를 주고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쨌거나 아는 게 좀 있다라는 것이고, 저 얘기는 바꿔 얘기해서 그냥 추미애 얘기가 거짓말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게, 왜 도대체 고민정에는 그러면 최재성이처럼 강력하게 어, 문재인의 숨결까지 익힌 사람인데 어, 추미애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 사실관계가 틀리다라는 얘기를 안 하는 것일까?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추미애가 지금 어디에 나올 수가 있으니까 원래 추미애 지역구였던 광진을, 거기에 나올 수가 있고, 그 광진을의 지금 국회의원이 누구야? 고민정이니까 자기 자리가 위태로워질까봐 추미애를 자극시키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저렇게 지금 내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번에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가 고민정이가 내 지역구 추미애, 한동훈 누가 오시든지 간에 자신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저 얘기를 지금 하면서도 목소리가 떨렸을 것 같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 고민정의 화법, 화법 뭐 분석할 필요도 없어요. 고민정이는 그냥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어, 그렇잖아요. 나 자신 있다. 바꿔 얘기하면 자신 없다. 이 뜻인 것이고, 나 좀 할 말 있지만 안 하겠다. 하고 싶다. 이 뜻인 거고, 다 그냥 거꾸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저 얘기도 그냥 딱 한 가지. 왜 도대체 그렇게 원래 고민정이 같았으면은 문재인의 충신답게 저렇게 최재성이처럼 비판하고 나서야 되는데 추미애를 못 건드리는 것일까? 그냥 자기 지역구로 진짜로 나올까봐 그게 두려워가지고 건드리지 못한다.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참 진짜 재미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요 지금 개판인 상황 속에서 추미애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추미애가 활약을 하면 활약을 할수록 어, 일타 강사답게 또 다른 대통령을 배출할 거라고 제가 확신하고요. 그리고 또 총선도 일타 강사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 보수 쪽에 그렇게 몇 번에 걸친 대승을 앞, 아, 아, 안겨줬던 사람이 또 추미애니까 그냥 우리는 일타 강사가 시키는 대로 그 얘기만 그냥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예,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추미애가 열심히 활약을 해줘가지고 그렇게나 막 스트레스를 줬던 고민정이도 정리가 되고 아예 그냥 민주당 전체가 아, 전멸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쪽집게처럼 정확하게 그 방법을 국민의힘한테 전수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추미애 전 장관님, 제가 진짜 나중에 동산 만들기 프로젝트라도 시작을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